와우! 제법 그럴싸한데?
이야, 키가 몇이야? 83이야. 깔창 빼.
아, 괜찮아. 쟤 그 얼굴이 불쌍해가지고 꽃돌이 좋아하는 아줌마들이나 어린 아가씨들한테 잘 먹힐 타입이야.
이쪽 일 해본 적은? 네, 호프집에서 3개월 정도 일했어요.
이야, 얼마 받았어요, 호프집에서 일할 때?
한 달에 90만 원 정도.
오, 90! 우리 그거 하루 일당인데. <laughs>
자, 90 더블.
오, 뭐야?
다이?
하이콜? 좋아.
콜?
어?
야, 풀 하우스.
아, 잠깐만.
왜?
포카! <laughs> 한 번만. 됐어.
원숭이도 이해하는 자본론. 원숭이도 이해한다는데 씨발. 그래, 너 우선 급한 돈이 얼마라고?
6천만 원이요.
6천. 좋아. 내가 너한테 6천을 투자할게. 너 마이킹이라고 들어봤어?
마이킹.
어, 쉽게 말해서 내가 널 6천에 사는 거야.
잘 생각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야, 왜 그러냐? 이제 길 찾은 어린 양한테.
마담이 잘 가르치려고 형한테 맡긴 거 아니야?
네 몸뚱아리, 시간, 영혼 다 나한테 저당 잡히는 거야. 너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애초에 발을 들여놓지 않는 게 좋아. 특히 여기. 네, 무슨 말인지 알아.
좋아. 그럼 너 이제 내 거다.
괜찮겠어? 네, 돈만 구할 수 있다면.
오케이.
좋아!
시작해볼까?
우선 하루 일과부터 알려줄게. 야, 이거 매번 해야 되냐? 아, 정말 피곤하다.
아,
가자. 해질 무렵 잠에서 깨 전날 밤에 피로를 풀어 위장약으로 속을 달래고
난 반신욕이 좋더라. 난 섹스. 왜?
가벼운 식사 후 여가 시간 전화나 문자와 카톡으로 고객들을 관리해야 해. 어, 누나 오늘 와?
뭐 할래? 섹스할까? 왜?
헬스장에서 땀을 흘려 날려봐 가슴과 복근 멋진 라인의 힘.
난 섹시! 섹시 섹시 섹시하다. 섹시하다. 참.
명품 바지 명품 셔츠 시계와 구두를 신고 명품 향수 명품 미소 그렇게 하루를 시작해. Welcome to Catch Me. 새로운 네가 될 거야. Catch Me 화려한 네 맘을 느껴.
그렇게 너의 인생은 달라질 거야. 그렇게 너의 인생은 달라질 거야. Welcome to Gatsby. Gatsby.
좋아, 우선 이쪽 일에 대해서 철저하게 배워놔. 어? 하나부터 열까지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고 출근 후에는 뭘 해야 하는지.
자, 출근 후에는 전날 손님들한테 판 액수를 계산을 해. 예를 들어 98만 원짜리 양주 3병을 팔았다. 그냥 입금값 빼고 남은 와리를 네가 가지면 돼.
티슈는 테이블마다 10만원씩 룸으로 가보자.
룸으로 가보자. 오케이.
여러 종류의 손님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하이점호 아가씨들이랑 텐프로 마담들은 우수 고객이니까 각별히 신경을 쓰고 그 외에도 돈 냄새가 난다 싶으면 적극적으로 작업을 걸어.
어우, 누나. 왜 마음에 드는 선수 없어? 꽂히면 무조건 누나다.
나이 많은 아줌마가 와도, 80 먹은 할머니가 와도, 형네 엄마가, 어머니, 안녕하세요.
누나야. 누나야. 엄마. 어머니 안녕하세요. 일하는데 오지 말라니까.
간혹 평범한 주부들도 우수 고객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런 초짜 타이거스가 꽂혔을 때 출금 도장을 더 찍어줘. 적금을 깨건 집을 팔건 그건 우리가 알 바 아니야. 그녀들은 선수를 찾아왔고 선수는 그녀가 보고 싶은 꿈을 보여주면 돼. 그게 선수가 해야 될 일이지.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와, 아 누나 진짜 동안이다. 아 어떻게 나이를 거꾸로 먹어? 아 정말 20살이라고 해도 믿겠네.
딱 봐도 마흔은 돼 보이는 여자야. 그래도 선수는 말 한마디 한마디 신경 써야 된다.
여자들은 말과 행동이 달라. 나쁜 남자? 아니, 다른 여자에겐 나쁘지만 나에겐 특별한 남자를 좋아해. 여자들은 자신이 특별 대우받기를 원하거든. 이렇게.
누나는 다른 여자와 달라. 난 지금 나를 애완달라.
나 비록 플레이보이지만 지금 이 느낌 뭔가 진심이야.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사실 나 이런 남자가 아닌데 왜일까 누나 뭔가 특별해.
이상해 이상해. 왜 누나에게 나 반한 것 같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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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이씨,
승우야, 부끄러워할 거 없어.
다 익숙해질 거야.
형, 초이스를 내가 할게.
좋아.
자, 좋았어. 1번 개츠비 최고의 에이스, 청담동의 로맨티스트. 로맨티스트 원하시면 1번. 자, 2번 이승우, 서울 4년제 법대 출신 엘리트.
인서울.
아, 인서울, 그렇지. 인서울 엘리트. 자, 신상 원하시면 2번 이승우. 자, 3번 우리 개츠비의 그 불운의 사나이, 이 불운의 사나이를 행운의 사나이로 바꿔주실 분 있으면 3번 알렉스. 4번 나 개츠비 최고의 발정문.
발정난
아, 형 말이 좀 심하시죠? 나 배우 될 사람이야. 말 좀 가려서 해 진짜. 다시 한번 갑니다. 자, 개츠비 최고의 섹스
섹스왕. 섹서?
섹스 생.
생마?
아, 형 진짜 나는 그냥 모든 여자를 사랑하는 것 뿐이야. 만인의 연인 몰라? 박애주의자. 자, 박애주의자 원하시는 분은 4번 강민혁. 자, 몇 번 초이스?
몇 번? 아, 3번?
오케이, 3번 메이다.
손님들 왔다!
자, 실전으로!
실전으로.
달콤한 목소리로 속삭여 사랑의 눈빛으로 이마에 그녀의 허리를 끌어안고서 살포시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면서 나 조심스레 너의 붉은 입술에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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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